유플러스 유모바일 서비스 가이드 1분 HOW-TO 해외 로밍 신청 편. 해외 로밍 신청. 유플러스 유모바일의 앱을 실행해주세요. 우상단 더보기 아이콘을 클릭해주세요. 로그인을 진행해주세요. 카테고리에서 상품을 클릭하고 해외 로밍을 클릭해주세요. 유모바일에는 여행기간과 데이터 사용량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제로 라이트 시리즈가 있고, 사용 시작 시간을 설정할 수 있는 제로 프리미엄 기간형과 현지 수도 시간 하루 기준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로 프리미엄 일반형이 있습니다. 원하는 해외 로밍 요금제를 선택해주세요. 선택한 요금제에 대한 서비스를 확인하시고 해외 로밍 신청을 진행해주세요. 선택한 요금제의 기준 시간, 이용 시작 시간 및 방문 국가를 선택하고 신청을 클릭해주세요. 마지막으로 신청된 요금제를 확인해주면 완료예요.